안녕하세요. 이대서울병원의 갑상선센터장 강경호 교수입니다. 갑상선암이라고 진단받는 경우에 거의 대부분이 갑상선 유두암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갑상선 유두암이라고 진단된 경우 수술받기 전에 뭘 확인을 해봐야 되나 하는 것입니다. 첫 번째 크기, 그 다음에 두 번째 위치, 그 다음에 진행된 증거, 이 세 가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, 아, 우리가 보통 갑상선 결절이 크기가 뭐 일 점 일 센티미터다, 일 점 삼 센티미터다 이렇게 부를 때는 이게 어느 길이냐, 우리 세계 삼 차원 길이 중에 가장 큰 것을 그 결절의, 어, 길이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가장 긴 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갑상선암이 크면 클수록 재발이 잘 될 위험이 있고 생존율이 낮을 위험이 있다. 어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주로 우리가 크기 기준을 잡을 때는 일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잘 잡습니다. 일 센티미터 작은, 보다 작은 것들을 갑상선 미세유두암이라고 부르고요. 일 센티미터보다 작은 것들은, 어, 조금 지켜보는 것도 고려할 수 있는 크기다. 두 번째 위치입니다. 이제 암은, 어, 속성이 세포 분열을 막 하는, 이제 다른 정상세포보다 빨리 하는 성질이 속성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그 암이 자라겠죠. 자라면은 주변에 자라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구조물이 있을 수가 있겠죠. 이런 기도 같은 구조물이 있다. 그러면은 자라면서 그거를 뚫으려고 합니다. 만약에 혈관을 뚫으면은 혈관을 타고 다른 원격 전이, 폐나 뇌, 뼈 이런 데로 전이가 될 수 있겠죠. 성대신경 가까이 있는 위치, 즉 기도하고, 어, 갑상선 뒤쪽 한 여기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좋질 않아요. 또, 어, 목소리 내는 신경, 되돌이 후두신경은 침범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어요. 저희 외과 의사가 아주 예민하게 보는 부위가 이 부위입니다. 이 부위에는 가까이 있으면은 가능하면 기다리지 않고 수술하는 것을 저희는 권하고 있습니다. 크기가 일 센티미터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좋지 않은 위치, 어, 성대신경이 지나가는 위치에 갑상선암이 위치해 있으면은 크기가 작더라도 지켜보기에, 수술하지 않고 지켜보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위치다 라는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진행된 증거. 갑상선 유두암의 아주 큰 특징이, 어, 림프절 전이를 매-, 매우 흔하게 잘 한다는 것입니다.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임파절 전이를, 미세한 임파절 전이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씨티를 찍어봤는데 이게 갑상선이고 이게 경동맥, 경정맥, 네, 여기에 임파절이 하얗게 조영되는 경우가 많아요.
임파절 전이가 있는 경우는 그 갑상선암이 진단이 되고 처치를 어떻게 할 것인가, 수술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수술을 하지 않을 것인가, 혹은 어, 수술한다고 하면 반절제를 할 것인가 아니면 전절제를 할 것인가, 이런 것들을 판단할 때 진행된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를 초음파와 씨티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정리를 하자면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는 일 센티미터 이상일 때는 수술을 하는 게 좋겠다. 크기가 일 센티미터보다 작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좋지 않은 위치에 있는 경우, 진행된 증거, 주변 조직 침범이 있거나 임파절 전이가 있는 경우, 이런 경우는 수술이 필요하다. 요즘에는 영상 자료를 다 씨디로 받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집에서도 그 씨디를 넣으면은 초음파 사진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강의를 들으신 분은 아, 암이 크기가 초음파 보면 나와 있으니까 얼마인지 아니면 위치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가늠을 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해야 되는 상황이냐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볼 수 있고, 또 혹시 의구심이 간다고 하면 여기 메일 주소를 적었는데, 어, 메일로 상의를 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을 드리도록 하고, 그 이대서울병원 갑상선센터로 방문을 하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 또 다른 주제로 도움되는 강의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